책을 읽는 당신의 하루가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부는 어디서 오는가입니다. 저자 윌리스 와트스, 출판사 포레스트북스, 1910년 오리지널 초반본 디자인. 100년 동안 단 1%만 알았던 부와 성공의 법칙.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슈퍼땡스를 눌러주신 모든 구독자님 분들께 행운이 눈덩이처럼 굴러들어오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1장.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다. 가난을 미사여구로 아무리 포장한다 해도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는 부자가 아니면 성공한 삶을 살기 힘들다는 것이다. 누구도 충분한 돈 없이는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펼칠 수도 영혼을 일깨울 수도 없다. 가능성을 펼치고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서는 활용할 자원이 많아야 하는데 돈이 없다면 이런 자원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다. 사람은 여러 자원을 활용해 마음과 영혼을 살찌우고 신체를 건강하게 가꾼다. 현대사회에서는 그러한 자원을 소유하려면 돈이 필요하다. 따라서 사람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부자가 되는 과학이 기초를 이루어야 마땅하다. 모든 살아있는 것의 목적은 발전이다. 모든 생명에는 자신이 성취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발전을 누릴 천부적인 권리가 있다. 사람은 정신적, 영적, 육체적 성취에 필요한 모든 것을 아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권리가 있다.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다는 말이다. 나는 이 책에서 부를 비유적으로 설명하지 않는다. 진정한 의미의 부는 사소한 것에 만족하거나 안주하는 것이 아니다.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누릴 수 있다면 작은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생명이 진화하고 성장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인 만큼 누구나 품위 있고 아름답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권리가 있다. 그렇지 못한 상태에 만족하는 것은 죄악이다. 부자란 누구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자신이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이다. 돈이 부족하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다. 세상이 꾸준히 발전하면서 인간의 삶이 너무 복잡해졌기 때문에 아무리 평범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인생을 누리려면 막대한 돈이 필요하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성과를 내고 싶어한다. 내면에 잠재된 가능성을 실현하고자 하는 욕망은 인간의 본성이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이루길 원한다. 성공이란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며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 그 자원을 살 수 있을 만큼 부자여야만 자유롭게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 따라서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을 이해하는 것은 다른 어떤 지식보다도 중요하다. 부자가 되고자 하는 것은 조금도 잘못된 일이 아니다. 부유해지고 싶은 마음은 더 풍족하고 충만한 삶에 대한 열망이므로 오히려 칭찬받아 마땅하다. 풍족하게 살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이 비정상적이다. 원하는 것을 모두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을 바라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정상이 아니다. 우리는 몸, 마음, 영혼의 만족이라는 삶의 세 가지 동기를 위해 살아간다. 이 세 가지 사이에 더 우월한 것은 없다. 모두 똑같이 중요하다. 몸과 마음, 영혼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충만하게 채워지지 않는다면 나머지 역시 온전할 수 없다. 영혼만을 위해 살면서 마음과 몸을 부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도 고귀하지도 않다. 또한 마음만을 중시하면서 몸과 영혼을 부정하는 것 역시 옳지 않다. 마음과 영혼은 돌보지 않은 채 몸만 가꾸며 사는 것이 어떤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진정한 삶이란 몸과 마음과 영혼을 통해 가능한 한 많은 것을 완벽하게 실현하는 것이라는 사실도 안다. 어떤 말로 둘러댄다 해도 육체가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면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거나 만족하며 살 수 없다. 마음과 영혼이 온전히 기능하지 못할 때도 마찬가지다. 가능성을 제대로 실현하지 못하거나 능력을 완전히 발휘하지 못하면 욕망이 충족되지 않는다. 욕망은 가능성을 구체적 성과로 실현할 때 충족되기 때문이다. 좋은 음식, 편안한 옷, 안락한 주거지가 없거나 과도한 노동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육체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없다. 적절한 휴식과 흥미로운 취미 역시 우리 몸에 꼭 필요하다. 책을 읽고 그 내용을 탐구할 시간이 없거나 여행이나 관찰할 기회, 다른 사람과 지적인 교류가 없다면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없다. 정신적으로 풍요롭게 살고 싶다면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는 취미를 즐겨야 하며 주변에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예술품과 같은 아름다운 대상이 있어야 한다.
영혼이 충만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랑을 하며 살아야 하는데 가난하면 사랑을 제대로 표현하기 어렵다. 사람은 사랑하는 이에게 베풀 때 최고의 행복을 느낀다. 뭔가를 주는 행위는 가장 자연스럽고 무의식적인 사랑의 표현이다. 줄 것이 없는 사람은 배우자나 부모로서 사회인이자 한 인간으로서 자기 역할을 다 할 수 없다. 신체적으로 만족스럽고 마음을 풍요롭게 발전시키며 충만하게 영혼을 가꾸려면 물질적 자원이 있어야 한다. 그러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부자가 되는 것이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간절히 바라는 마음은 전적으로 옳다. 남녀를 불문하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 부자가 되는 법에 온 관심을 쏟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을 배우는 것은 가장 필요한 공부이기 때문이다. 이 공부를 게을리 한다면 나 자신은 물론 신과 인류에 대한 직무유기다. 자신의 삶을 가능한 한 충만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신과 인류에게 최대한 봉사하는 길이기 때문이다. 2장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은 존재한다. 이 과학은 대수학이나 산수처럼 정확하다. 부를 얻는 과정을 지배하는 특정한 법칙이 있으며 그 방법을 배우고 따르면 누구든지 수학적 계산의 결과처럼 정확하게 부자가 된다. 돈과 재산은 특정한 방식으로 일해야만 생긴다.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그 특정한 방식을 따른 사람은 부자가 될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능력이 있어도 그 방식을 따르지 않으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것은 원인이 같으면 늘 같은 결과가 나오는 하나의 자연 법칙과 같다. 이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는 법을 배운 사람은 틀림없이 부자가 된다. 이 말이 진실하다는 것은 다음의 사실로 증명된다. 부자가 되는 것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다. 환경 때문에 부자가 된다면 어떤 특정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어야 한다. 어떤 도시 사람들은 모두 부자지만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은 모두 가난해야 할 것이다. 또는 어떤 나라의 국민은 모두 부를 누리고 인접한 다른 나라의 국민은 가난에 허덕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같은 환경에서 나란히 사는 것은 어디서나 볼 수 있다. 같은 직업에 종사하는 경우도 많다. 같은 지역에 살면서 같은 일에 종사하는데 한 사람은 부자가 되고 다른 한 사람은 여전히 가난하다면 부자가 되는데 환경이 주된 요인은 아닌 것이다. 어떤 환경이 다른 환경보다 더 유리할 수 있지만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같은 지역에 살고 있는데 한 사람은 부자가 되고 다른 한 사람은 가난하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한 결과임을 알 수 있다. 더군다나 재능이 있다고 해서 이 특정한 방식으로 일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뛰어난 재능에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별 재능이 없는데도 부자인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된 사람들을 연구해보면 모든 면에서 평범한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남들보다 특별히 뛰어난 재능이나 능력을 갖춘 사람들이 아니다. 다른 사람에게 없는 재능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연히 부자가 되는 특정 방식으로 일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다. 부자가 되는 것은 저축이나 절약의 결과 역시 아니다. 극도로 절약하면서 검소하게 사는 사람도 가난한 경우가 많으며 돈을 마음껏 쓰는데도 부자인 사람도 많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다. 같은 분야에 종사하는 두 사람이 거의 똑같은 일을 해도 한 사람은 부자가 되고 다른 사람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거나 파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는 것이 특정 방식을 따른 결과이고 같은 원인은 항상 같은 결과를 끌어낸다면 그 특정한 방식에 따라 일하는 사람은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따라서 부자가 되는 것은 정확한 과학의 영역에 속한다. 이쯤에서 혹시 이 특정한 방식이 너무 어려워 극소수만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다. 그러나 앞서 보았듯이 이것은 타고난 능력과는 상관이 없다. 재능이 있는 사람도 부자가 되지만 멍청한 사람도 부자가 된다. 지식이 많고 똑똑한 사람도 부자가 되지만 어리석은 사람도 부자가 된다. 강한 체력을 가진 사람도 부자가 되지만 병약한 사람도 부자가 된다. 물론 어느 정도의 사고력과 이해력은 필요하지만 타고난 재능이 없어도 이 책을 읽고 이해할 정도의 능력만 있다면 누구라도 확실히 부자가 될 수 있다.
앞서 부자가 되는 것은 환경 문제가 아니라고 했다. 물론 지리적 위치는 중요하다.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서 사업 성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부자가 되려면 사람을 잘 상대해야 하며 그러려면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이다. 당연히 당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람들이 거래하기를 좋아하는 곳이라면 훨씬 유리하겠지만 환경이 미치는 영향은 거기까지다. 당신이 사는 지역에서 누군가가 부자가 되었다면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다. 당신과 같은 도시에 사는 누군가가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당신 역시 부자가 될 수 있다. 다시 말하지만 부자가 되는 것은 특정 사업이나 직업 선택과는 관계가 없다. 어떤 업종, 어떤 직업이든 부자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이웃집은 가난에서 헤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 좋아하고 적성에 잘 맞는 일을 하면 좋은 성과를 낼 것이다. 그리고 잘 갈고 닦은 재능이 있다면 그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직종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것이다. 또한 지역 특성에 맞게 사업을 하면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아이스크림 가게는 그린란드보다는 날씨가 따뜻한 지역에서 장사가 더 잘 될 것이고 연어잡이라면 연어가 잘 안 잡히는 플로리다보다 노스웨스트에서 더 잘 될 것이다. 하지만 이런 일반적인 제약을 제외하면 부자가 되는 것은 어떤 업에 종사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는 법을 배웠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다. 나와 같은 지역에서 같은 일을 하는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버는데 나는 죽을 쓰고 있다면 그 사람과 같은 방식으로 일하지 않고 있다는 방증이다. 자본이 없어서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게 아니다. 물론 자본이 많다면 더 쉽고 빠르게 돈을 불릴 수 있겠지만 자본이 많은 사람은 이미 부자라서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아무리 가난해도 특정 방식으로 일하기 시작하면 당신도 부자가 되고 싶고 자본을 획득하기 시작할 것이다. 자본 축적은 부자가 되는 과정일 뿐이다. 특정한 방식으로 일할 때 반드시 따라오는 결과 가운데 하나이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어도 좋고 엄청난 빚에 허덕이는 사람이어도 좋다. 도와줄 친구도 영향력도 수단이 없어도 괜찮다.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기 시작한다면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다.
같은 원인은 같은 결과를 낳기 때문이다. 자본이 없다면 자본을 얻게 되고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면 잘 맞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입지가 안 좋은 지역에 살고 있다면 좋은 곳으로 옮기게 될 것이다. 지금 하는 일을 지금 있는 곳에서 성공을 부르는 특정 방식을 따라해라. 그러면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다. 3장. 부의 공급은 부족하지 않다. 기회가 없어서 가난한 사람은 없다. 즉, 다른 사람들이 부를 독점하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울타리로 막아 부자가 되지 못한 게 아니라는 말이다. 특정 분야의 일에 참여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언제나 다른 길은 열려있기 마련이다. 철도 산업처럼 거대한 분야에 뛰어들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 분야는 이미 상당 부분 독점 체제가 갖춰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직 초기 단계의 다양한 사업 분야에는 기회가 널려 있다. 몇 년만 지나면 항공교통과 항공운송도 거대 산업으로 성장할 것이고 이와 관련한 다양한 분야에서 수십만, 어쩌면 수백만 명의 일자리가 생겨날 것이다. 철도 재벌 제임스 제롬 힐이나 다른 철도 분야 거물들과 경쟁하는 대신 항공운송 분야로 관심을 돌려보는 것은 어떨까? 철강 회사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자신이 일하는 공장의 주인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하지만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면 곧 철강 회사를 떠나 몇만 평 규모의 농장을 사서 식료품 생산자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 요즘은 작은 땅을 구해 집중적으로 경작하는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있다. 그런 사람들은 분명 부자가 될 것이다. 땅을 갖는 것이 어렵다고 할 수 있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특정한 방법으로 일한다면 반드시 농장을 얻을 수 있다. 시기에 따라 기회의 물결은 이리저리 흐른다. 사회 전체의 필요와 사회적 진화의 특정 단계에 따라 달라진다. 현재 미국에서는 농업 및 농업 관련 산업이나 직종으로 기회의 물결이 흐르고 있다. 오늘날 기회는 공장의 생산설비 앞에 서 있는 노동자보다 농부에게 더 많이 열려 있다. 공장 노동자를 상대로 하는 사업가보다 농부를 상대로 하는 사업가에게 더 많은 기회가 열려 있으며 노동자 계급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가보다 농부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직 종사자에게 더 많은 기회가 열려 있다.
이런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따라가는 사람이 기회를 포착한다. 그러니 공장 노동자라 해도 개인으로든 노동계급 집단으로든 기회가 박탈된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다. 공장주에게 억압받는 것도 기업에 착취당하는 것도 아니다. 노동자 계급 전체가 그 상태에 머무는 이유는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지 않기 때문이다. 노동자들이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기를 선택한다면 벨기에나 다른 나라의 노동자들이 한 것처럼 거대한 백화점과 협동조합 산업을 세울 수 있다. 노동자 출신의 관료를 뽑을 수도 있으며 협동조합 산업 발전에 유리한 법을 통과시킬 수도 있다. 몇 년 후에는 투쟁 없이 그 산업 분야를 장악할 수도 있다. 특정한 방식으로 일하기만 하면 노동자 계급도 지배 계급이 될 수 있다. 부의 법칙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된다. 노동자 계급이 깨달아야 할 한 가지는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을 고수하는 한 현재 상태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다. 대다수 노동자 계급이 무지하고 나태한 성향을 보일 순 있지만 모든 노동자가 다 그런 것은 아니다. 노동자 개개인은 기회의 흐름을 타서 부자가 될 수 있다. 이 책이 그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부의 공급이 부족해서 가난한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고도 남을 만큼 부는 충분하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